무알콜. 예.
아,
무알콜. 예.
아, 좋다.
예.
청량해요.
사장님.
아, 야.
예.
청량한 그 맥주 특유의 어떤 그 홉향도 나고요.
예.
근데 이제 홉향을 이기는 이 차의 향.
예.
이거
와.
젊은이들이 말주.
말주 아닌가요? 말주?
말술.
말차랑
말술.
예. 예, 말차 맥주입니다. 예.
작약산.
어? 그 작약꽃 그, 예.
네, 그러니까 그만큼 아름답다고, 예쁘다고. 예. 그래서 정말 문경에 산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좀 아름답기로 손꼽히는 그런 산이 되겠습니다.
작약산. 네. 네.
특히 산은 그 산의 생김새도 중요한데 올라왔을 때 어떤 경치가 펼쳐지냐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와, 뒤를 보면,
그러니까 다른 산들이 병풍처럼 쫙 둘러싼
아,
여기가 다원이거든요.
네. 다원이면 그 차를 우려내서 마시는.
그러니까 차를 일단 재배하는 곳.
아. 아니, 근데 저기 보니까 뭐 이렇게 뭐 찻잎을 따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먼 산골 오지 다원을 찾아주셨네요.
<laughs> 아니, 너무 좋아요, 여기.
감사합니다. 예.
아니, 요게 그 앞에 들고 계신 게 녹찻잎인가요?
예. 이게 찻잎입니다.
아, 그래요? 아니, 저는 낙엽
예.
아.
청소하고 계신 줄 알았어요.
예. 아, 그러셨군요.
야,
예, 예. 요게 우리 녹찻잎인데요. 예, 녹차를 만들 때는
와.
네.
네.
1화 1 2엽 또는 1창 2기라 그래요.
네.
1창 2기.
예. 특히 우리가 많이 마시는 우전이 바로 요런 거만
아,
아, 요거구나.
가지고 특히 그렇죠.
우전차. 고구전에. 예.
새봄에 찻잎 올라왔을 때 요런 모습.
네.
네. 저는 문경에 녹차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처음 들어가지고
예.
저도 사실은 못 들어봤어요.
보성 뭐 보성이나 뭐
그렇습니다.
주로 남쪽에 많잖아요.
하동, 예.
예, 이게 아열대
네.
문경.
식물이고 이 북방 한계선은 저 아래쪽에 여기서 200 내지 300km 아래쪽인데 특히 문경은 뭐 여기 아시겠지만 공기도 좋고
네. 네.
네.
산세도 좋고 그다음에 여기가 지대가 좀 높다 보니까 온도차, 기온의 차가
네. 네.
아, 네네.
있어요. 그래서 이 다른 데 녹차하고 조금 차이점이 얘들이 추위를 이기려고 아미노산이 좀 많아요.
네. 네. 아,
아.
잎을, 그렇죠.
맛있다는 소리네.
그러면 이 감칠맛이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십니다. 그러면 이 찻잎을 따는 것부터 한번 같이 시작을 해보시자고요.
네. 함부로 건드려도 돼요?
뒤에
아닙니다. 지금 뭐 얼마든지.
이야, 이 녹차들.
예.
여기 지금 새순 많은 거 같아요.
예.
예, 예. 여기 특히 우리나라 분들은
네.
네.
요 여린 잎들을 좋아합니다.
여린잎.
예, 예, 위에.
아.
아까 1창 2기라 그랬잖아요.
네네.
1창 2기.
1기, 초기 하나 있고, 잎이 2개.
예. 야.
1창 2기에 요 위에 새순만 옆에 이렇게 똑 잡고, 이렇게 올리시면 똑톡 하고 떨어집니다.
네. 네. 아.
예.
여기 보면 1창 2기, 여기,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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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를 이렇게.
요렇게, 예, 예.
야.
요걸로만 가지고 만든 녹차가 가장 맛있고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것까지 따도 상관없나요?
좋습니다. 요렇게. 요거는 이제 1창 3기를 따시고.
예, 1창 2기.
아, 더 좋은 거죠?
아니.
잘못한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도 녹차는 되지만
네.
네네.
요렇게 여린 잎으로 따는 게
네.
네.
아주 차 맛이 좋고 감칠맛이 좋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아, 그럼 이런 잎은 원래 안 따는 거예요?
예, 안 땁니다. 저거는 이제 억센 잎들은 주로 우리가 발효차류, 홍차류나 뭐 이런 걸 할 때는 이제 좀 이런 어린 잎을 쓰고, 원래 차는 색향미인데 일본 애들은 색을 중요시해.
네. 예.
그렇죠.
아.
그 중국 차를 먹으면 향이 강하잖아요.
예.
향을 중요. 그 우리나라 분들은 맛을 중요시해. 그 감칠맛.
그래서 딱 중간인 것 같아요.
이게 다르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차도 여린 잎에 색깔이 좋은 요런 잎만 따가지고
네. 네.
네.
차를 많이 만들어서 마셔요.
그게 맛있다.
예, 그러니까 그 맛이 다른 어느 나라의 차 맛보다 우리나라의 차 맛이 좋은 거예요.
훌륭하다.
자, 이제 그러면 우리 다음 우리 차 덕후로 한번 가볼까요? 예, 오늘 녹차를 만들러 가겠습니다.
와, 덮는 거, 예, 가시죠. 네.
예.
네.
제가 이 미리 만든 녹차를 가지고
네.
예.
냉침차를 만든 게 있는데 시원한 냉침차 한 잔 드시고
오, 오,
너무 좋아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 지금 여기 지금 땀 맺힌 거 보이세요?
예, 잠시만 들고 계십시오. 예.
와, 그냥 시원한 거 땡겼는데.
이제 저온에 시간을 좀 줄여서
네.
네.
쓰고 떫은 맛은 좀 줄고 카페인 양이
없어요.
네.
또 절반 이하로 줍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젊은 분들이 이 맛을 참 좋아하셔요.
아, 졸려. 예.
와, 너무 예쁘고.
하얗다, 하얗다.
이제 이거 해야지.
저는 약간 느낌이, 맛이 그 녹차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그럼,
그거에 살짝 그 연한 맛?
부드럽고 어느 맛.
담백한 맛.
담백한 맛이 나는데 쓴맛이 없어요.
깔끔하고, 그리고,
신기하다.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차를 덮는 거를 이제 예, 체험을 하시기
네.
네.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후끈후끈거리는데 한번 온도를 한번 재볼게요.
예, 예, 예.
이야, 270도.
예.
네.
뜨끔하게 참 좋은 온도입니다.
야, 270도.
예. 예.
네.
270도.
한번 살짝. 아, 정상입니다. 36도.
아, 이크네.
네. <laughs>
요거 하나씩. 워낙 뜨거우니까,
아, 맞아. 화상을 입을 수가 있으니까.
아,
예, 장갑도 하나씩 찌고, 요거 지금 토시도 하나씩 하시고, 우리 선생님도 토시 하시고, 장갑도 끼시고, 요 솥에 넣는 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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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우리 신성님이 옆에 다 넣어주시면, 아니, 한 목에 팍, 한 목에 팍 넣어주시면 돼요.
넣을 때 이렇게. 아, 한 방에요? 네, 갑니다.
예, 예. 그러면 제가 시연을 하겠습니다.
자.
예. 손 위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좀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뒤집어 줘야 돼요.
오, 소리 난다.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고르게 위로 젓고 위로 던지고 고르게. 지금 소리가 예쁘죠?
응.
아니, 냄새가.
예, 예. 냄새, 요 지금 올라오는 향이 우리 녹차 만들 때 진향이라 그래요.
아. 네. 아, 진향.
네네.
녹차의 진향.
네.
예, 예. 이 맛이 하다 보면 이 향에 취하는 수도 있어요. 예.
예.
두 번 이제 한 번씩 해보시는데 또 이렇게 쪼시고 옆에 발을 넣고, 예, 예, 위로 확, 위로 확, 전체로.
네. 그냥 이렇게 해서 위로 확, 전체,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야, 잘하시네.
어우, 뜨거워.
예, 예. 예.
한 번 더, 이렇게. 소장님, 손, 예.
예.
터치, 터치.
제가 온도를,
야.
예.
야, 우리 소장님, <laughs> 소림사, 야, 소림사, 소림사.
야, 이거 뭐, 보면 제가, 아우, 예, 괜찮습니다.
소림무공. 네.
어떻게 해요? 잎이 지금 좀 줄어들고 잎이 눅눅해지는 거죠?
예.
네네.
예.
예, 예, 예.
배는 왜 뜨거워지는 걸까요? 이 배가, 예, 그런데 말입니다.
네. 네.
배는 왜 뜨거워질까 말입니다.
요거를 여기서 한번 비비는 거예요.
<laughs>
딱 보이죠?
자, 다 했다.
오, 이거 안 돼요.
예.
타요, 타요, 타요.
타요. 예, 타면 안 됩니다. 자, 그렇게 한 상태에서 이쪽으로 다 담습니다.
네. 담아요?
제가, 예, 저랑 같이 싹, 싹, 뜨고요.
어우, 뜨거워, 오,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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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뜨거워, 뜨거워,
싹, 싹.
네.
예, 오,
오, 뜨거워, 오, 뜨거워, 뜨거워. 야,
오.
예, 전부 다 담고.
됐다.
이야, 아까 그
우와.
야, 생생한 잎이, 예, 요렇게 됐죠.
생생하던, 예. 갑자기 시금치가
와.
그럼 이제, 예, 요렇게 된 잎을
됐어요.
네.
차 맛내기 작업을 해야 돼요.
네.
네.
요게 이제 유념이라고 하는데 차에 상처를 내는 겁니다.
네. 네.
예,
아,
상처를.
상처를.
상처를. 네.
차를 이렇게 손을 한 손 안에 들어오게 모아가지고 살살 이제 둘려보십시오.
네. 아. 아, 이렇게 굴려져요?
굴려줘. 예, 예, 동그랗게 공 모양을 만들어서, 예, 요렇게 해서 이제 상처를 내주는 겁니다.
오. 오.
요렇게. 이제 요렇게 우리가 어느 정도 유념을 하고
네.
예.
다시 한번 저 솥에다 이거를 넣어서 이제 또
아.
아, 그래요?
덮습니다.
야.
예, 근데 그거를 몇 번까지 하느냐?
네.
구증구포.
그렇죠.
아.
네.
옛날 우리 선조들은 이거를 구증구포라 그래서
예.
네.
9번 덮고 9번 유념까지 하는 그런 셌습니다.
고관절이.
다원에 오신 거를 기념해서 두 분한테 말차를 한 잔 대접하고 싶어서.
예. 예. 네. 아, 말차.
예, 네.
그래서 지금 직접 제가 한번 격불을 해서, 예, 요 말차 가루를, 예, 물을 넣고 여기 있는 요 차선으로, 예, 이렇게 흔들면 거품이 일어납니다.
야. 네. 격불이 뭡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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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격불은 보통 한 15초에서 20초 정도 격불을 보통 합니다.
와, 색깔이 진해가지고.
예, 이렇게 나옵니다. 예.
와, 냄새가.
그러니까, 와.
와.
이게 이제 요즘 우리 나라 젊은이들도 많이 마시고 전 세계 젊은이들이 말차에 많이 찾고 있고 좋아하는데, 가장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게 바로 이 색입니다.
예. 예, 맞아요.
색.
요 색을 통해서 이 심신의 안정도 찾고 풍미도 같이 느끼면서 이제 이걸 마시게 됩니다.
연두색.
그럼 제가 신성님한테 먼저 이렇게 모셔드리겠습니다.
네.
좀 따뜻한 물로 해서 따뜻합니다.
아, 이걸, 네.
우리나라의 뭐 다도라 그럴까?
네.
차를 마시는 예법에서는 우리나라 분들은 왼손으로 이렇게 받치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예, 왼손으로 받치고 오른손으로 해서,
왼손으로 받치고. 어우. 예. 아, 냄새 너무 좋다. 일단 한번 저는 이 따뜻한, 네, 한번 이 말차를, 네.
예, 한번 한 모금씩 한번 해보십시오. 예.
오, 굉장히 깊어요. 아니, 맛이 처음에 딱 입에 들어갔을 때 쌉싸름하거든요. 끝맛은 깔끔해요.
부드럽죠.
네.
상당히 풍미가 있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십시오.
드시면 딱 따뜻하니까 천천히 음미하면서 맛을 보시면 좋을 겁니다. 예.
약간 그 해장하시듯이 국 드시듯이 그냥. <laughs>
아니, 근데 아니라, 이게 원래, 이렇게 후루룩 먹으면서 바람이 섞이면, 공기가 섞이면 향이 더 진하게 느껴져요.
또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어.
아, 이렇게, 예.
어떠십니까? 그동안에 드신 것들하고.
아유, 정말 좋습니다. 예.
아.
그 전에 먹은 거랑요, 훨씬 다른 게, 차에서 이런 맛이 난다는 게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오.
예.
구수한 맛이 나요. 예. 마치 육수처럼.
아, 감사합니다.
예.
말차 외에 우리 집 오늘 특별한 메뉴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걸로 한번 오늘 또 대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있어요? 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네네네.
예.
말차 말고 또
이게 뭐예요?
자,
말차잖아요. 아, 냉말차.
요게 바로 말차 맥주라는 겁니다.
어?
맥주라고요?
이게 맥주예요?
말차 맥주. 예. 무알콜. 예.
아, 무알콜.
아,
무알콜. 예. 이게 약간 차의 색에
잠깐만요. 아, 이거 말차처럼 생겼는데?
아니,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맞춰서, 예.
냄새, 냄새.
요거는 서로 브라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예.
예.
아, 좋다. 어우, 청량해요.
예, 사장님.
아, 야.
예.
청량한 그 맥주 특유의 어떤 그 홉향도 나고요.
예.
근데 이제 홉향을 이기는 이 차의 향.
예.
이거
와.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말주.
말주 아닌가요? 말주?
말술, 말술.
말차랑
예. 예. 예, 말차 맥주입니다. 예. 오늘 말차 시험한 결과 맛이 어떠셨습니까?
야, 일단 말차를 먹다 보니까 이 차의 세계에 빠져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일단 달리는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제는 마시는 차로 취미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되게 건강한 판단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빠졌어요. 아, 지금 덕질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덕질 더 커야지.
<laughs>
아, 이제부터는 차를 즐겨하시면 더 멋진 인생이 아마 펼쳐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